당신 때문에 우리 강아지 성격을 망칩니다. 혹시 내 행동이 사랑하는 우리 강아지의 성격을 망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사랑한다는 이유로 하는 행동들이 사실은 강아지를 예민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보호자들이 무심코 하는 행동 일곱 가지, 그로 인해 강아지 성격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무조건 안고 다니기. 특히 소형견 보호자분들이 많이 하는 행동이죠. 항상 안고 다니면 강아지는 세상을 자기 발로 경험할 기회를 잃어요. 처음엔 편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낯선 환경을 무서워하고 혼자 걷는 걸 불안해하는 성향이 생깁니다. 짧은 거리라도 스스로 걷게 해주는 게 자립심을 길러줘요. 둘째, 짖을 때마다 꾸짖기. 강아지에게 짖는 건 말이에요. 단순히 시끄럽다고 억누르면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잃고 내면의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그 결과 조용해지긴 해도 속으로는 더 불안해져요. 짖음의 이유를 파악하고 환경을 안정시키는 게 먼저입니다. 셋째, 간식으로만 달래기. 불안하거나 울 때마다 간식을 주면 이 행동을 하면 보상을 받는다고 학습합니다. 결국 문제 행동이 반복되고 감정보다 음식으로만 위로받는 습관이 생기죠. 진정한 위로는 간식이 아니라 안정된 보호자의 태도라는 걸 잊지 마세요. 넷째, 일관성 없는 훈육. 어제는 안 돼 했다가 오늘은 한 번만 괜찮아. 이렇게 되면 강아지는 혼란스럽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보호자의 눈치를 보며 행동하게 되죠. 규칙은 짧고 명확해야 하며 가족 모두가 같은 기준으로 지켜야 합니다. 훈육의 핵심은 엄격함이 아니라 일관성이에요. 다섯째, 사람처럼 대하기. 귀엽다고 사람처럼 옷 입히고 말 시키고 식탁에 올려두는 행동. 처음엔 재미있지만 강아지는 자신을 사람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개나 환경과 어울리는 법을 배우지 못하고 사회성이 부족한 성격으로 자라요. 사람처럼이 아니라 개답게 키우는 게 진짜 사랑이에요. 여섯째, 혼자 있는 훈련을 시키지 않기. 불쌍해서 혼자 못 두겠어요. 그 마음 너무 이해돼요. 하지만 그 결과 잠깐만 떨어져도 불안해하고 짖거나 물어뜯는 행동이 생깁니다. 분리불안은 보호자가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엔 오 분, 십 분씩 천천히 떨어져 있는 연습부터 시작해보세요. 일곱째, 보호자의 감정이 그대로 전달되기. 강아지는 말보다 에너지를 읽는 동물이에요. 보호자가 자주 화내거나 예민하면 그 긴장감이 고스란히 강아지에게 옮겨갑니다. 결국 강아지도 예민하고 불안한 성격으로 변하죠. 가장 좋은 훈육은 차분한 보호자로 사는 것입니다. 강아지의 성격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매일 보호자의 태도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사랑은 감싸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올바르게 가르치고 스스로 성장할 기회를 주는 것도 진짜 사랑이에요. 당신의 태도가 강아지의 성격을 만듭니다. 오늘은 그 마음 하나만 기억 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